그릴 줄 아냐고 물었는데 저기 가면 한 천오백 원이면 살 거야. 건재상 가면 스프레이 있어, 스프레이. 스프레이로 선생님이 찍고자 하는 대상에다가 내 사인을 넣어. 내 마음대로.
아,
그건 그림 그릴 줄 몰라도 되니까 이름을 써놓든지. 그리고 그거를 동영상으로 일단 남겨요. 자기 작업을 동영상으로 꼭 남기는 작가들이 많은데 이명호도 아마 남겼을 거야. 이정목이가 꼭 남깁니다.
음,
자기가 이렇게 작업했다. 내가 내 사인을 여기다 넣어서 내가 내 사유화를 하는 거야. 해. 퍼포먼스를 통해서 아까 말했잖아.
음.
내 것으로 만드는 거야.
사인을 넣는 것만으로도.
그렇죠. 그리고 내 찍은 사진에는 내 사인이 다 들어가 있어.
음.
그 벽이라든지 바닥이라든지 어디라든지.
근데 보통 저기 컴퓨터로 사인 넣 박잖아요.
어?
컴퓨터에다가 사인을 박잖아요, 요즘에는.
그거하고는 얘기가 다르지. 현장에서 직접 사인을 넣는 거는 이명호가 이거를 컴퓨터로 천을 쳤으면 뭔 의미야.
음, 펜, 펜으로.
포크레인을 동원하고 더 인부를 이십 명이나 동원해서 천을 쳤으니까 소더비에서 쏟아서 쳤지.
음,
지가 컴퓨터로 뒤에 배경 정리했으면 그거 누가 못해. 그리고 그건 의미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찍은 사진이 아깝긴 한데 다시 시작하라 이 소리야.
네. 왜냐, 어, 왜냐면 이게 계절별로 이미 다,
그러니까 조금 더 시간을 걸고 더 뭐랄까 내 열정을 더 태워보는 거지.
예.
하나.
음,
그 자리에다가 내 나름대로의 어떤
그냥 스프레이를 무조건 이경이라는 이름을 쓰고 같이.
어, 퍼포먼스를 한 번씩 열어, 열어 집어넣는 거지, 퍼포먼스. 내 작품에는 내가 꼭 이렇게 행위를 했다. 이걸, 이런 이유가 지금 말하는 거예요.
예.
내 왕국이니까 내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내 사유화하기 위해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근데 그게 어거지잖아.
지금은 내 것이 아닌데 내가 여기 사인하고 찍는 순간에 내 거가 되는 거야. 그 화면이 내 거란 얘기야.
음,
그 소-, 집이 내 거가 아니라.
음,
이 예술품. 우리가 만든 건 뭐야? 이 화면이잖아. 이게 내 거야. 근데 내 거에 대해서 영역 표시를 한 거지. 몽골에 가면 자기가 새끼줄을 치기도 해요. 근데 대체로 담을 쌓아. 판자로. 자기가 갖고 싶은 땅에다가 철조망이나 담, 담을 많이 쌓아요. 들판에만 생, 생, 생뚱맞게 담이 있는 그런 동네가 있다니까. 몽골은 땅에 주인이 없습니다. 자기가 치면 자기 땅이야. 자기가 자기 땅이라고 새끼줄이나 철조망이나 담을 쳐 이렇게.
얼마나 땅덩어리가 넓길래 그래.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랬어. 이 집이 그런 거야. 옛날에 가서 새끼줄 치고 삽으로 껄쩍껄쩍 하면 처음엔 부어가지. 나중에 보라받아가지고 이게 양성화된 게 이 땅이거든. 옛날에 여기 다 와서 새끼줄 친다.
그렇지. 옛날엔 그랬어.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런데 지금 몽골이 그래요. 뭐 땅을 쳐. 그러면 세, 세무서에서 나와가지고 그 땅 크기를 계산해가지고 세금 딱 때려. 제 거야. 이게 뭔 소리야?
내 거 만들어라 이거야. 표시를 하라 이 소리야. 그게 대상이 뭐든 상관없어. 거기다 내 표시를 하고 사유화 만든 다음에 전시하시라 이 소리 하는 거야.
예, 알겠어요. 여기 지금 제가 작품으로 선정한 것들에 대해서 예, 네, 예,
그 나중에 몇 개 이런 거 넣어도 괜찮아. 여기서 꼭 아쉬운 거는 그때 넣어도 괜찮아. 근데 몇 개만이라도 사유화를 만들어서 앞장 세워.
네, 음,
나는 이렇게 내 것으로 만들었다. 제목, 스토리텔링.
음,
그러니까 소재 가지고 뭐 좋은 전시회를 한다?
음,
에휴, 힘들어.
소재 종류는 어마어마해.
결국은 지금 현대예술은 행위야, 행위.
음.
뭔가 퍼포먼스로 끝나지. 다 퍼포먼스로 성공해. 다 퍼포먼스. 이명호, 이정목, 김아타. 다. 그거 잘 찍었다고 되는 거 이런 거 없어.
저는 어차피 지금 있으니까 사라지기 전이니까 가서.
그러니까 풍경사진 잘 찍어서 전시해서 뭐 소리 나온 사람 <laughs> 내가 보기로 사십 년이나 죽기 살기로 그 사람 손도 동상 걸려가 손가락 다 잘랐어.
성공한 사람 별로 없어.
그 사람 직책이 되게 높습니다. 은행에 어, 그 유명한 은행이야.
지점장? 음.
유명한 은행에 최고 임원까지 올라가신 분이야. 어우, 나 그 사람 임원으로 있을 때 그 남 때문에 내가 갔었거든. 그거.